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이곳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변의 롯데월드타워를 배경으로 벚꽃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서울의 양대 벚꽃 축제 명소가 이곳 잠실 석촌호수와 여의도 윤중로인데요. 자, 현재 시각은 2025년 3월 28일 금요일 아침 6시 25분 정도 됐습니다. 자, 이곳 벚꽃이 피어 있습니다. 지금 잠실 석촌호수 조깅로에는 아직 벚꽃이 피진 않았지만 이곳 롯데월드타워 남동쪽 70m 지점에는 벚꽃이 활짝 피어 있습니다. <laughs> 자, 이곳 자전거 도로도 보이고요. 롯데월드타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23층 555m 높이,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 OECD 국가 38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타워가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변에 우뚝 솟아 있습니다. 자, 롯데월드타워를 배경으로 벚꽃이 활짝 피어 있는 풍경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잠실 석촌호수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9도 정도 떨어져서 현재 서울 기온이 영상 3.5도 정도입니다. 이곳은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변에서 동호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호수 수변 무대도 보이고요. 저기 동호 조깅로에 동호 북쪽 조깅로에 달리는 여성분도 보입니다. 아주 속도가 빠르게 달리고 계십니다. 제가 이곳에서 2002년 3월 1일부터 오늘 2025년 3월 28일까지 무려 23년 28일 동안 마라톤 훈련을 해온 공간입니다. 자, 저기 달리는 분들 보이시죠? 제가 이곳에서 23년 이상 달리면서 42.195km를 102회 완주했고요. 개인 최고 기록은 마라톤 3년차였던 2004년 3월 14일 제75회 동아마라톤 대회에서 3시간 19분 48초입니다. 자, <laughs> 오늘 날씨가 쌀쌀해졌고 내일은 더 추워진다고 합니다. 꽃샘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건강관리 각별히 유의하시길 빌겠습니다. 다시 한번 롯데월드타워를 촬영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유쾌 상쾌 통쾌한 하루 되시고요. 항상 건강과 축복이 함께 하시길 빌겠습니다. 지금까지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 조깅로 수변 무대에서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Have a nice day. 뛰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